프로그램이지만 진짜 궁금했던 게 좀 있었어. 연애를 한다면 이거는 안 될 것 같다. 이거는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 한 가지씩은 뭔지 되게 궁금하긴 해.
결혼 전에는 한 번도 그게 중요하다 생각해 본 적 없는데 이젠 알겠어.
음,
게으른 건 내가 수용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.
음,
왜냐면은 게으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살다 보면 싸울 수 있어.
음,
살다 보면 권태로울 수도 있고.
음,
그러면 여행 가면서 얘기를 해보자.
음,
아니면 같이 걸어보자. 다 싫은 거야. 내 결혼 생활이 그랬다고 난 얘기하지 않았어요.
음,
<laughs> 누가 그랬다는 뜻이 아니에요.
음,
근데 게으른 누군가가 있다면 부부 생활은 언제든지 뜻하지 않은 대로 흘러갈 수 있는데 그때 뭘 하자 그랬을 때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야.
음,
이 사람이 원하는 게 아니면.
음, 음,
내가 방금 말한 것 중에서는 나도 원하지 않지만 부부 생활을 위해서 해야 되는 게 있거든. 우리 부모님도 뭐 살면서 싸울 때가 있었겠죠? 그리고 부부 관계가 이제 옛날보다는 좀 멀어졌을 때도 있었겠죠? 근데 부모님이 그때 탱고를 배우러 다녔어.
음, 뭐 너무 좋다.
근데 내가 지금 부모님이랑 삼십 년째 알고 지내왔잖아요?
어, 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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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.
<laughs> 둘 중에 누구도 그걸 원하지 않았을 거야.
어, 진짜?
네, 두 분은 그냥 부부관계를 회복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그걸 한 거야.
아, 같이 해보신 거구나.
네. 근데 게으르면 그게 안 된다는 거죠.
어, 안 되지, 안 되지.
네, 그래서 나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,
어, 바램이라면,
아, 좀 맞닿아 있는 것도 있는데 건강한 사람.
음,
나는 이제 행복한 방법을 알겠거든요. 내가 행복한.
음,
그럼 이 행복한 상태로 나는 오래 살고 싶어.
음, 음, 아,
그 사람과 함께. 자주 아프다거나 쉽게 지친다거나 이러면 그게 그 자체가 나한테 막 깨는 건 아닌데, 막 이건 싫다 이건 아닌데 행복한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좀 좀 줄어드는 것 같아서 이 사람이 건강하면은 저한테는 진짜 베스트.
음, 음. 아, 그치, 그치. 내가 이거 왜 물어봤냐면, 이혼한 사람들의 이상형이 되게 소박하다? 너가 게으르지 않고 건강한 사람이면은 주변에 소개시켜줄 사람이 너무 많은데? 그치?
한 가지만 꼽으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거라고 프리패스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.
음, 아, 그래, 아, 아, 맞네, 맞네.